지금 저희가 주말 부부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
네.
와, 나 처음 봐!
어, 진짜요?
와, 와, 어때요? 정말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맞습니다.
어, 좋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어, 간단하게 한 분씩 자기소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송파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 직장인입니다.
저도 삼십 대 초반에 공공기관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고요.
그래서 여기는 지금 가락시장 근처에 있는 이제 그런 곳입니다. 두 분은 결혼은 언제쯤 하셨나요?
작년 딱 이맘때쯤 해가지고 사실 내일이 저희 딱 일 년 되는 결혼
음. 아, 그래요?
결혼 기념일이에요.
기념일이에요.
네.
뭐, 뭐 하실 거예요?
호캉스 가기로 했어요.
아, 좋다.
<laughs>
아, 이게 어떻게 만나셨어요, 두 분은?
처음에는 네, 입사 동기로 만나서 연애를 하다가 네, 결혼하게 됐죠.
어. 아, 그럼 씨씨였다가 이제 딴 데 가서 이제
그쵸. 예, 예,
그렇죠.
결혼하게 된.
예.
네.
어때요?
<laughs>
나는 사내 연애라는 거를 너무 막 재밌을 것 같아요. 공공칠 된 느낌 나고 어때요?
아니, 근데 서로 타 지역에 있었어요. 어, 어,
같은,
아, 지점이 다른.
어, 아, 아, 예, 예. 저는 대전에 있었고,
그렇죠. 그렇죠.
아.
서울에 있어서 사실상 거의 딱 그 입사 교육 끝나고 나서는 거의 이제 사실 만날 일이 없었죠.
아, 그럼 동기였다가 이제 이렇게 된.
예, 예, 예. 그래서 동기들만 조심하면 됐었어요.
아.
<laughs>
그럼 연애는 몇 년 정도 하셨어요?
사 년?
사 년 반 정도 하고 결혼했죠.
어, 어.
실제로 이제 같이 알게 된 지 한 오 년 정도,
어, 맞아요.
오 년 넘게
예, 예.
오 년 정도니까, 아, 이 사람이다!
됐는데,
혹은 뭐 결혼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있었나요?
그러니까 뭔가 결정적인 계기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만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 사람이랑 하겠구나.
음.
<laughs> 예.
그래요? 혹시 마찬가지로 그런,
어, 저는 아까 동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연수를 하면은 동기들끼리 앞에 나가서 자기소개라는 걸 한 번씩 다 하거든요. 느낌이 딱 이렇게 오더라고요.
너무 좋다, 저 사람.
어, 그렇죠.
어, 그때도 마찬가지로 딱 자기소개할 때 들어오셨.
어, 아니, 그때는 <laughs> 저는, 저는,
<laughs> 일방적이었죠.
그냥, 그냥
일방적이었죠. 예.
저는 그때
남자 A?
예.
<laughs> 남자의 동기.
<laughs>
<laughs> 그 연수 받으면서 교육을 되게 저희가 한 달 반? 거의 두 달 가까이가 계속 같이 있었거든요. 업무는 같은 업무여가지고 교육을 계속 받, 같이 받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약간 붙어 다니다가
아.
제가 붙어 다닌 거죠, 일부러.
<laughs>
아, 일부러. 그죠, 그죠.
일부러.
네, 그랬다더라고요.
그렇죠.
결혼을 이제 곧 하실 분들을 위해서. 아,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혹은 팁 이런 게 있나요?
일단 남자 기준에서는 무조건 결혼식은 여자가 하자는 대로 하면 된다. 그렇게 하는 게 일단 마음이 편하고요.
어, <laughs> 왜 그게 마음이 편할까?
어,
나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
사실 아무래도 더 주목을 받고 하는 거는 사실 신부거든요.
음. 어, 그쵸, 아무래도.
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또 꿈꿨던 게 있을 수 있다 보니까 하고 싶다고 하는 대로 맞춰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네네네. 음.
이미 여자들이 스튜디오도 그렇고 예식장도 그렇고 조사를 많이 하잖아요.
아, 그쵸. 관심도가 높으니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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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네.
조사를 하면서 이미 그 신부의 마음에 답이 좀 정해져 있다고 해야 되나?
아, 그러니까 너는 오케이만 해! 이런
<laughs> 아,
<laughs>
느낌입니까?
약간 답은 정해져 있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현실적인 조건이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걸 사실 신랑한테 이제 같이 상의를 하고 정하는 거긴 하죠.
어... 음...
하지만 이제 그 비교 우위는 분명히 <laughs> 예, 분명히 있기 때문에
분명히
음, 음,
<laughs> 어쩔 수 없이 좀 그런 부분을 잘 맞춰서 <laughs>
아... 하는 게 좋은 것 같다.
음,
예.
그리고 직장을 실제로 하신 분들의 장단점을 조금 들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.
음. 아,
아, 저 루이비스 웨딩홀이라고 당시에 나름 생긴 지 얼마 안 된 데서 했어요.
어,
어, 어.
어, 어, 어떠셨어요? 뭔가 아 이거는 막 너무 좋았는데 막 이런 건 조금 아쉬웠다 막 이런 거 좀 있나요?
아쉬운 건 비용이었고요.
<laughs> 아니, 아 그래요?
<laughs> 그러니까 뭐 엄청 비싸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사실 다른 선택지들보다는 조금 더 에,
어 왜요 왜요? 음, 금액이?
예, 예,
있었고 대신에 좀 좋았던 부분은 이게 주차, 음식 막 이런 부분들이거든요.
음, 음 맞아요. 네.
예, 예, 예. 그게, 어, 어,
그 두 가지가 충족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아
예.
그래서 거기로
이제 신혼집을 여기로 처음 구하셔서 살고 계신.
네.
네.
왜 여기에 살고 계세요?
음,
제가 아직 대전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. 지금 저희가 주말 부부를 하고 있습니다.
어 그래요?
네.
와, 나 처음 봐!
어, 진짜요?
와, 어, 어때요? 주말 부부 너무 만족도가 높대. 네.
근데 진짜 이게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. 그 주중에 확실히 본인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질 수 있어요. 근데 주말에 올라오면은 같이 데이트하고 뭐.
어, 저는 또 반대, 아, 반대로 죄송합니다. <laughs> 남편, 남편분의 입장도
<laughs>
어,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.
너무 들어보고 싶어요. 어떠세요?
전 매일 보고 싶고.
아, 진짜? 아, 저도 매일 보고 싶습니다.
<laughs>
아, 그럼요.
그러면은 여기에 보통 이제 혼자
그쵸.
네, 네, 네.
평일에는 저 혼자 여기서 사는 거고.
있고, 아, 그럼 대전은 어떻게 계세요?
제가 대전에 원래 본가가 있으니까 이제 평일에 지내고
어, 혹시 저 레고의 취미가 남편분의 취미?
그게 시작은 제가 시작을 시켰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근데 전에 한번 대전에서 레고 카페 같은 데를 한번 데려갔어요.
아, 음,
처음에는 되게 시큰둥했는데 그날 <laughs> 이후로 이제 레고에 관심을 갖다가 그리고 제가 생일 선물로 레고를 한번 선물해주고가 시작이 됐죠.
아, 아, 그래서
<laughs> 네.
네,
아, 이게 왜 제가 여쭤봤는지 제가 슬쩍 봤는데 레고가 집에 굉장히 많아서 공통된 취미였다.
네.
맞습니다. 네.
어때요, 여기에? 아, 이 동네만의 뭔가 좀 특징 같은 게 있나요?
여기가 생각보다 아파트도 많은데 회사도 많더라고요.
오, 맞아요.
그래서 평일에는 사람이 되게 많고요. 주말에는 오히려 또 이제 사람들이 별로 없고 되게 조용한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.
없어요. 네.
그리고 저희는 또 주말에만 같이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동네 나가도 조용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하니까 저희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.
음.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, 그러니까 상업 지역이 진짜 엄청 발달된 느낌이더라고요.
맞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없는 게 없는,
네네네.
네.
음,
음식도 없는 게 없고,
네.
음, 맞아요. 아직 애기가 없다 보니까
음.
네.
저희한테는 뭐 먹을 곳, 마실 곳, 장볼 곳 이런 곳만 사실 가까이 있으면은
편의적으로.
네.
그렇죠. 네.
그래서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이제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같이 있는 이제 그런 곳이고, 그럼 여기가 총 몇 평 정도 됩니까?
네. 십오 평 정도.
십오 평?
네.
그럼 여기랑 저기 방이 있는.
그렇죠.
네, 네.
네.
집 구조가 너무 신기하고 오자마자 view가 너무 너무 좋더라. 이거 저희 촬영 때문에 살짝 쳐놨는데 좀 집을 찍어보면서
네.
네.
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집이 처음 보는 구조이긴 한데 많이 보지 못했던 구조입니다.
그러실 수도 있어요.
보니까 방이 있고 여기가 화장실이고 저기가 이제 큰 거실과 주방이 함께 붙어있는,
네. 그쵸.
네.
그쵸? 이제 이런 구조입니다.
네.
제가 아까 여쭤보지 못했는데 들어오실 때 월세, 전세, 매매 세 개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셨어요?
저희는 매매로, 네.
매매로? 어, 그러면 일 년 전에 들어오셨습니까?
일 년 반 정도 됐어요.
일 년 반 정도 전에?
네.
그럼 대략적으로 그때 어느 정도 금액이었습니까?
사억 조금 안 되게.
지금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돼요?
지금은 마지막으로 거래된 거는 사억 후반 정도고, 지금도 뭐 비슷하긴 한데.
후반 정도? 여기가 이제 신발장들인
네.
네네.
거죠?
네.
어, 근데 그러면은 궁금합니다. 이게 아, 또 이런 말이 좀 마, 맞는 건지 모르겠고 어떻게 보면 두 집 살림 하시는 거잖아요.
그쵸?
<laughs> 그러면은 뭔가 좀 이런 살림 같은 게 반반 나눠져 있으신가요?
그쵸. 아직 제 짐이 다 올라오지는 못했어요.
아, 그러면은 대전 자주 가시고 좀 그런 게 있으십니까?
연애를 할 때는 한 주씩 번갈아 가면서 했었는데, 지금은 어쨌든 이제 주말을 같이 보내야 되다 보니까 와이프가 서울로 와서 자고 내려가는 게 더 사실 편하기도 하고, 저희도 저희끼리 쉬는 게 더 좋긴 하다 보니까.
음. 아, <laughs> 되게 흐뭇하게 웃으시네.
네. 네.
근데 신발장이긴 한데 박스나 이런 게 굉장히 많으시군요.
네. 그냥 붙박이장으로 사용을 대부분 하고 있고요.
아, 여기는
신발이 생각보다 저희가 많이 없어서.
어, 그럼 드디어 찾았네요.
네네.
신발장을 이렇게 있습니다.
네. 네.
야, 이거는 실제로 막 움직이기도 합니까?
모터를 넣으면은 하는데 아직 아 저는 안 들어.
달면은 하는데 저희는 이거를 선물 받음으로써 제가 이제 빠져가지고
아, 그래요?
네.
하나하나 이렇게 사게 된 거죠.
어떻습니까? 공통된 취미를 갖는 게 부부 생활할 때 조금 뭔가 중요한 요소가 되나요?
아, 그렇죠. 왜냐면은 저희는 또 주말에만 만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사실 얘기도 많이 하고 뭐 놀러 가는 것도 좋긴 한데, 사실 최근 몇 년 동안은 밖을 나가는 게 좀 쉽지 않았다 보니까 집에서 뭐 이런 거 같이 만들고 하면서 시간 많이 보내고 하니까 좋더라고요.
아, 들어오자마자 이런 뭔가 반겨주는 사진과 이제 이런 게 있는데,
그래도 현관에 손님들 왔을 때 저희 신혼이에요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약간 예.
그래서 이런 귀여운 레고까지 해서 이제 완성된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뭔가 혼자 사시는 자취방에 뭔가 좀 자주 놀러 오는 느낌?
네.
아,
어, 그러시죠.
일 것 같기도 한데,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계속 여기 계시는 분, 이제 일주일에 이틀 있으신 분이니까 뭔가 그렇게 되면 저는 일주일이 너무 빠를 것 같아.
네. 네.
어, 맞아요.
예.
너무 빨라요. 주말은 거의 뭐 순식간 <laughs> 자고
순식간에.
아, 주말은 금방 가죠.
일어나면 주말이 끝나는 느낌?
네.
예.
아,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방이 들어오면은 여기가 끝이 아니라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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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어떤 방입니까?
여기가 저희가 드레스룸으로 쓰고 있어요.
아, 좋다.
네. 그러니까 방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게 그나마 있어서.
네네. 그쵸, 옷방을 보통 이제 드레스룸 따로 만드시니까.
네.
그쵸.
아, 이렇게 있으니까 좋다. 어, 얼마나 걸려요?
대전에서 수서는 그래도 오십 분? 한 시간? 대전역 출발 기준으로 하면은 한 시간 오 분 컷?
아, 그래요?
집까지? 네.
이 정도면 제 생각에 출퇴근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기가 막히네. 롯데타워가 제일 가까운.
네.
네.